자, 일단 우리 본주님 계정 들어왔습니다. 레벨은 칠십팔, 아이디가 충무공 이순신입니다. 어, 가슴이 웅장해지고요. 자, 일단 우리 본주님께서 오늘 맡겨주신 컨텐츠가 뭐냐면 상자, 라돈의 상자 <laughs> 백십구 개, 스피리드 상자 백이십일, 샌드웜의 상자 백아홉 개예요. 캐릭터는 이순신이지만 스님 수준. 어, 여기서 뭐 나오는지 볼 수 있습니까? 아, 뭐 나오는지 안 나오네. 이게 매일매일 월보를 다 하셨다는 건데, 이게 최소 어, 네 달은 모으셨거든요. 네 달. 하루에 하나씩밖에 못 모으잖아요, 이거를. 네 달을 모으신 거예요. <laughs> 야, 모은 일수로 따지면 역대급 컨텐츠가 아닐까 싶습니다. 형님들 일단 한 번씩 까보겠습니다. 예, 우리 맡겨주신 본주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뭐가 나올지 도대체. 진짜 이거, 이거는 진짜 과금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못하는 거예요. 제일 좋은 거 연기라고요. 에이, 힘의 티끌, 에이. 한 방에 가야겠죠? 한 방에 일일구 갑니다. 라돈의 상자. 네 달을 모으셨습니다. 최소. 오늘 어떤 결과를 낳을지 형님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가보겠습니다. 오백만, 육백만. 라돈의 손상된 반, 이거는 이미 다 하셨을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스피리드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삼십 개씩 갈게요. 거의 이백만. <laughs> 자, 서른 개 또 갈게요. 뭐, 뭐 완전 좋은 건 안 나오네. 거의 한 이백만씩 나오고. 하하. 좋은 게 나와야 될 텐데. 하하. 아데나만 거의 이백만씩이니까 한 팔백만 정도. 좋은 건 안 주네요. 여기서 뭐 장비라든지 뭐 그런 건 안 주네. 자, 마지막 샌드웜 가보겠습니다. 아, 비슷비슷하네요. 근데 티끌 좀 많이 나왔다. 이백만에 티끌 많이 나오고. 음. 야, 그렇다 할 게 뭐 별거 없는데. 하하. 아데나만 주구장창 나오네요, 그냥. 예, 뭐 별게 없나봐요, 형님. 아들내미 저금통 까는 기분이라고. <laughs> 본주님 그래도 이게 열심히 모으셨는데 돼지 저금통 배 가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야, 이거 좀 좋은 거 나올 수 있게끔 좀 구성을 좀 다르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엔씨 여러분들.
아니, 그래야 뭐 모으던가. 아니, 노가다 할 게 없잖아요. 리니지 W는 노가다 할 게 별로 없어요. 리네미아, 뭐 리세아지, 뭐 오딘 리세아지, 예. 뭐 명코 이런 것들 다 린투엠 명코 노가다 해가지고 다 전설 스킬도 가져가는 판국에 린W는 노가다 할 게 없어요. 자, 최단급 마법인형 뽑기부터, 예, 십일 회권 스물네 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마리. 오케이, 스피리드까지. 어, 뭐야? 충무공 이순신. 아까 아데나 티끌 엄청 벌어가신 분 아닙니까? 스님이 여기 계십니다. 뭐, 뭡니까? 같은 혈원이었습니까? 같은 서버였습니까? <laughs> 뭐죠 이거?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런 우연이 또 있습니까? 우리 또 본주님은 이분 누구냐고. <laughs> 누구냐고. 서로 모르는 상황. 아, 이거 까보겠습니다. <laughs> 응원 받고 가볼게요, 형님들. 쉽게 나오지는 않지만 뽑을 때마다 되게 솔직히 설레, 설레이긴 해요. 까비. 후. 자, 전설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TJ 때 안 나오더라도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게끔. 저도 그렇게 해서 나왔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자연산. 영웅 말고 자연산. 자, 마지막. 설마. 아! 이건 선 넘었다 진짜로. 와, 어떻게 한 마리도 안 나올, 이런 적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진짜 한 번도 없었어요. 자, 스물여덟 번입니다. 세 마리는 나와야 돼요. 최소 세 마리. 다섯 마리 기대해봅니다. 에차! 아! 일단 한 마리. 뭐? 총 여섯 마리 확정. 자, 두 번 가능한데 형님 어떻게 아티 넣으실 겁니까? 자, 아티 넣고 갑니다. 형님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주님 스펙 너무 좋으시고 전스 네 개 있으시고 신화 변신까지 있으신데 빠지는 거 신화 인형이 없으십니다. 갑니다. 두 마리 다 뜬다고요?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실패. 자, 두 번째. 와, 오늘 화력 좋습니다. 까비. 자, 확률은 삼 퍼센트입니다. 신화 스킬은 단 한 번도 도전해 본 적이 없어요. 삼 퍼센트입니다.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눌렀습니다.
그렇지. 솔직히 이거 찍으면 멘징 아닙니까, 형님들? 이거 성공시키면 솔직히 멘징. 성공은 십오 퍼센트고요. 유지는 팔 점 오 퍼센트. 떨어질 확률 칠십육 점 오 퍼센트. 멘징하다 망한다. 천장 넘게 해도 칠이다. 이럴 때 하면 다 날라간다. 자, 본주님, 시청자분이 다 말리고 있습니다. 나루루킹님, 마음을 다 잡으실 겁니까? 아니면 지르실 겁니까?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가자. 알겠습니다. 도전하는 자만이 성공한다. 구가 아니면 역시 의미가 없다. 자, 기회는 제가 드렸습니다. 자, 십오 퍼센트에 도전해봅니다. 형님들 이제 응원해주시면 돼요. 네, 이미 결정은 내려졌습니다. 자, 셋, 둘, 하나. 아! 멘징 성공! 축하드립니다, 형님. 와, 졸업했다. 미쳤다. 미쳤다. 이런 과금러에게도 영웅휘장 앞에서는 다 평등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를 마무리 지었죠. 좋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laughs> 지혜까지 갑니다. 가셔야죠. 갈 때 가야 됩니다. 예, 이런 건 갈 때 가야 돼요. 솔직히. 나머지 하나도 가자. 자, 결정 났습니다. 음, 본주님, 이게 일까지 갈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셔야 돼요.
라면이 좋아. 김현식님 구독 감사합니다.
셋, 둘, 하나. 까비. 아, 깊어지기 시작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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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칠! 아, 팔! 자, 본주님 한 번만 더 기회 드릴게요. 고! 올스탑. 난리 났다, 지금. 난리 났어. 구 가겠습니다. 아우! 네, 구까지 오늘 도전할게요. 일이나 팔이나 뭐가 다른가요? 형님 팔 잠궈 놓으셨잖아요. 오! 아씨. 아, 미쳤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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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팔. 아씨. 오, 미쳤다. 미치겠네, 진짜. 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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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 <laughs> 와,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알짜 선생님 구독 감사합니다. 컴온.
<laughs> 아니, 이런 적, 이런 적이 어디 있습니까? 와, 미쳤다, 이거. 이 년 동안 마-, 못 만들었던 거 오늘 하루 만에 두 개 다 만들었어요. <laughs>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오늘 무과금은 면했습니다. 예, 정말 큰 거 해냈습니다. 음.